Hello everyone, long time no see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정말 오랜만에 카메라를 켜게 되었는데 많은 분들께서 그동안의 근황 같은 것들에 대해서 궁금해하신 것 같아서 오늘은 제가 좀 편안한 자리에 예전에 서일페에서 받았던 이 엽서들을 색칠을 해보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친구들이 이렇게 각자 하나씩 갖고 와서 줬는데 <laughs> 뭐부터 먼저 할까요? 사실 저 Love Playlist 보지도 않았는데 어쩌다 보니 그림을 그리게 되었네요. 이게 선물을 제가 받아가지고 <laughs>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 일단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색칠하면서 준비한 질문 몇 가지에 대답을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첫 번째 질문 같은 경우에는 왜 영상 찍는 거를 그만두었었나요? 이라는 질문이었는데 두 가지 이유를 설명을 드리자면은 첫 번째로는 제가 그 당시에는 학생이었습니다. 물론 지금도 학생이긴 하지만 그 당시에는 이제 고등학교를 앞두고 있는 굉장히 바쁜 시기였고 고등학교 역시도 굉장히 바쁜 시기였다 보니 유튜브를 그 당시에는 돈을 벌 수 있는 수단도 아니었고 그저 취미로만 여기는 수단이었기 때문에 공부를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영상 찍는 거를 그만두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이유로는 제가 원래 주로 룸 밴드 영상들을 올렸었는데 제가 룸 밴드 만드는 거에 대해서 흥미가 떨어지면서 아, 내가 굳이 안 좋아하는 거에 대해서 영상을 찍고 올릴 필요가 있을까? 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만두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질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몇 달 전에 한 영상을 두어 개 정도 올린 적이 있어요. 같이 그림 그려요? 하고 제가 서일페에서 사왔던 굿즈를 하울처럼 영상으로 소개해드리는 걸 올렸었는데 이 이후에도 또 이제 <laughs> 아무 소리 없이 잠적을 했죠. 네, 제 잘못은 맞는데 어찌되었건 왜 안 올렸나요? 라고 여쭤보신다면은 우선 첫 번째 이유로는 제가 그 전에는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을 했었기 때문에 당연히 더 많은 분들께서 봐주고 반응도 좋고 했었는데 요즘에는 굉장히 유튜버 분들도 많으시고 그리고 좋은 퀄리티 영상을 올리시는 분들이 많은 만큼 제 영상이 그의 퀄리티에 미치지 못한다고 생각했고 그리고 또 그거에 따라서 퀄리티가 좋지 않다 보니까 접근성이 낮아지고 많은 분들께서 이제 잘 볼 만한 영상의 내용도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조회수나 이런 게 떨어지더라고요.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하나씩 올리면서 이제 단순히 취미로서 흥미로서 올리는 게 아니라 그 수에 대해서 집착을 하게 되는 걸 보고 아, 이건 오히려 더 스트레스를 얻게 되는 원인이 아닐까? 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할 바에는 올리지 말자 이라고 <laughs> 생각을 했었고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방금 전에 말씀드린 내용처럼 전문적이지 못한, 그러니까 깨끗하지 못한 영상을, 깔끔하지 못한 영상을 제가 올린 것 같아요. 제가 제대로 된 장비가 없는 상태에서 편집 같은 것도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올릴 바에는 그냥 안 올리는 게 낫지 않나 이란 생각이 들었었습니다. 제가 처음에 영상을 올렸을 때도 진짜 갤럭시 S3 하나만을 갖고 그 일시정지 재생 버튼 하나 갖고 모든 영상들을 영어로 한번, 한국어로 한번 노컷 노편집으로 그냥 그대로 올렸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퀄리티가 많이 떨어졌었는데 그거를 지금에 와서도 이어서 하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<laughs> 네, 들었습니다. 그리고 또 제가 관심 분야가 많이 바뀌었어요. 룸밴드 같은 것들도 물론 아직도 많이 갖고 있고 하지만 저는 이제 그쪽 분야보다는 조금 다른 거에 관심이 더 많이 생겨서 그래서 그쪽에 좀 더 집중을 한 영상을 올리면은 제 지금 기존의 구독자들은 별로 안 좋아할 것 같다 이란 생각이 들어서 네, 그 뒤로 <laughs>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안 올리게 되었네요. 그 다음에 제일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내용은 앞으로 올릴 생각 없나요? 이란 것 같은데 우선 제가 확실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 상태가 되게 애매한 <laughs> 상태예요. 그래서 아, 저는 아예 유튜브를 그만두겠습니다 이라고 선언한 상태는 아닌데 근데 그렇다고 또 제가 매주 올리는 건 당연히 아닌 상태이고 그래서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지금은 제대로 하고 싶긴 하나 애매한 상태에 놓여 있다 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적합할 것 같네요. 그래서 생각보다 제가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꾸준히 제 채널에 찾아와 주시고 그리고 그 왜 안 돌아온지에 대해서 여쭤보시는 걸 보면서 많은 분들께서 그래도 아, 아직도 제 채널을 좋아해 주시는구나 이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우선 그분들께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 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가끔씩 제가 취미생활로 한 거를 공유할 의사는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제가 간단하게 그림을 그린다든지 아니면은 다이어리를 꾸며본다든지 이렇게 해보고 이거를 올리면 괜찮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그렇게 막 열심히 편집한 영상들은 아니더라도 퀄리티가 좋진 않더라도 그래도 제 기존의 구독자와 계속 얘기를 할 수 있는 수단이지 않을까? 이라고 생각을 해서 네, 그렇게 조금 더 긍정적으로 앞으로 조금씩이라도 올리는 거 어떤가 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지금 정말 그 5분만 보게 되더라도 그분들을 위해서 올리고 싶은 의사는 있으나 그분들이 과연 룸밴드가 아닌 다른 분야를 올려도 좋아하실지, 그리고 또 잘 만들지 못한, 한마디로 약간 퀄리티가 떨어지지만 그래도 열심히 만든 영상들을 올려도 괜찮을까? 이라는 제가 질문을 갖고 있네요.
네, 그동안 정말 긴 시간 동안 기대하면서 기다려주셨던 분들께 너무 죄송하다고, 그냥 기다리기만 해서 죄송하다고 사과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앞으로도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여러분의 얘기를 같이 공유해서 소통을 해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. 네, 이렇게 간단하게 영상 만들었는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랜만에 너무 반가웠어요. 감사합니다.